안녕하세요. 스도쿠 풀이의 풀스입니다. 금일은 스도쿠 난이도 약간 어려움 단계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중급 수준의 난이도가 되겠네요. 문제를 보니까 가운데 숫자가 하나도 없죠? 네, 자, 좌우 대칭, 상하 대칭으로 배치되어 있네요. 재밌겠네요. 한번 풀어볼까요? 네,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보수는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 어, 후보수 두 개짜리 정도만 넣어, 넣어가면서 보겠습니다. 네, 아홉 번째 칸에 보니까 위에서 세 번째 칸에 일 번 쭉 그을 수 있고, 여섯 번째 칸에 있는 일 번을 그으면은 여기에 두 개가 남게 되고요. 나머지 칸에는 네, 세 개씩 후보수가 들어가고 확정할 수 있는 숫자는 안 보이네요. 네, 요렇게 후보수 두 개짜리 정도만 넣, 넣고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번 첫 번째 칸에서 보면요. 어, 밑에 숫자 이 번, 이 번 두 개 있습니다. 그렇죠? 네 번째 칸에서 이 번 쭉 선을 그어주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칸에서 쭉 그어주면 두 번째 옆에 칸에 있죠? 그러면은 나머지 하나 남게 되는데요. 네, 이 번을 요 자리에 확정할 수가 있겠네요. 네, 이 자리 넣으면서 또 세 번째 칸 한번 가볼까요? 세 번째 칸에서 보면은 왼쪽에 숫자가 두 개 있습니다. 쭉쭉 숫자를 꺼, 꺼주고 밑에 아홉 번째 칸에 있는 이 번 꺼주면은 예, 요 자리 하나 넣을 수가 있겠고요. 요 자리 하나 넣으면서 바로 밑에 여섯 번째 칸도 볼까요? 쭉 위에서 쭉 밑에서 쭉 가면은 가운데 하나 넣을 수 있죠? 이렇게 가운데 하나 넣으면 되겠고요. 어, 여덟 번째 칸에도 밑에 좌우, 좌우에 이 번이 있는데요. 왼쪽에서 이 번 긋고 오른쪽에서 이 번 끄면은 네, 요렇게 이 번 요렇게 있습니다. 네, 요렇게 선만 잘 그어가면은 어, 문제를 쉽게 쉽게 풀 수 있겠네요. 가운데 하나 있죠? 하나 남았죠? 어딥니까? 가운데는 네, 이 자리가 되겠네요. 네, 이 번 이 자리에 넣으면서 이 번에 대한 숫자는 다 확정을 해 보았고요. 삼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삼 번 네, 후보수 두 개 이 자리에 넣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어디 들어갈까요? 네, 가운데에 이 자리 또 두 개 있죠? 위에 삼 번, 밑에 삼 번 요 넣으니까 요렇게 삼 번 넣고, 일곱 번째 칸에도 위에 숫자가 두 개 있으면서 이 자리 숫자 후보수 두 개 이렇게 넣을 수 있겠네요. 네, 후보수 두 개만 넣는 거는요, 너무 많이 넣으면 헷갈릴 수 있고요. 두 개만 넣는 게, 어, 두 개짜리 페어도 잘 찾을 수 있고, 다른 숫자 하나가 확정되면 남은 건 바로 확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두 개씩 넣는 거 유용하니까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칸에도 보니까 네, 왼쪽에 삼 번 하나 있으면서 네, 이 자리가 두 개짜리가 후보수를 넣을 수가 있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두 개씩 다 들어갔나요? 네, 나머지는 뭐 세 개, 네 개 이렇게 보이죠? 네, 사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 번은 숫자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어, 넣을 수 있는 게 안 보이네요. 네, 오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 번 가보면은 두 번째 칸부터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칸에 좌우에 오 번이 요렇게 요렇게 배치되어 있고, 줄을 쫙쫙 그어보면은, 어, 뒤에 두 개가 삭제되고 밑에 오 번 하나 있, 있으면서, 어, 오 번 하나 확장할 수 있는 자리는 네, 요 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칸에도 비죠. 네 번째 칸에 아래 위에 오 번, 밑에 오 번, 위에 오 번 이렇게 그으면은 가운데 하나 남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한번 볼까요? 가운데 보면은 좌우에 오 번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래 위에 오 번, 오 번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으니까 하나 남는 거 어디죠? 네, 이 자리에 하나 남게 됐네, 되겠네요. 네, 그러면서 네, 오 번에 대한 것들은 다 들어갔네요. 네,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육 번 자리는요. 육 번 세 번째 칸에 보면은 육 번, 육 번, 왼쪽에 육 번이 두 개 있죠? 그러면서 육 번, 육 번을 넣으면 되는데, 네, 밑에 육 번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자리 육 번을 하나 확, 바로 확정을 할 수가 있고요. 육 번을 하나 확장하면서 아까 두 개짜리 넣은 거 하나가 지워졌죠? 요런 식으로 숫자 삼 번 바로 입력하면은, 어, 후보수 두 개짜리 넣는 네, 이유가 되겠네요. 바로바로 숫자를 확정할 수가 있죠. 아홉 번째 칸에도 보니까 위에 육 번, 육 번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디입니까? 이 자리 두 개 후보수 육 번, 어, 넣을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도 위아래 두 개 있죠? 그러면 이 자리가 후보수 두 개가 들어가고요. 네 번째 칸에는 오른쪽에 육 번 하나 있고 위에 육 번 하나 여기 있으니까 두 개가 육 번이 안 들어가고 남은 한 자리가 남죠. 이 자리가 육 번 확정할 수 있, 있고요. 이 자리 육 번 확정을 하면서 가운데 아까 후보수 두 개 넣었는데 하나 지워졌죠. 그러면은 가운데도 육 번 이렇게 쉽게 쉽게 넣어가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 칸 한번 볼까요? 일곱 번째 칸은 위에 육 번이 두 개 있습니다. 그렇죠? 위에 육 번 두 개에서 선을 이렇게 쫙쫙 그어보고 밑에 육 번 하나 있는 데서 선을 그어보면은 네, 요 자리 육 번 하나 남게 되겠, 되겠고요. 이 자리 육 번 하나 넣으면서 아홉 번째 칸 하나 남았죠? 이 자리 그냥 육 번 하나 기입하면서 네, 육 번도 다 들어가게 되었네요. 네, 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칠 번 첫 번째 칸부터 보면은, 어, 우측에 숫자가 칠, 칠 두 개, 두 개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첫 번째 칸 가운데 두 개만 이 자리 이렇게 후보수가 들어가게 되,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칸에도 보면 두 개 남은 거 있죠? 그냥 두 개, 칠 번 두 개 한번 넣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칸 한번 볼까요? 여섯 번째 칸 보니까 위에 칠 번이 하나 있고요. 그러면은 후보수 두 개는 이 자리가 들어갔네요. 후보수 두 개 들어가면서 아홉 번째 칸에는 세 번째 칸에 있는 칠 손 잡고 어, 여섯 번째에 있는 칸 이렇게 칠이 배치되어 있으니까 이 자리가 안 되고, 그러면은 남은 숫자는 이 자리가 두 개가 들어가면서, 네, 보시죠? 일 번, 칠 번, 일 번, 칠 번 패어. 요 의미가 뭐냐면은 두 개의 두 개의 자리에 두 개의 후보수가 있다는 거는 이 두 후보수 말고는 다른 숫자는 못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이 자리는 일 번, 칠 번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덟 번째 칸 보시면은 네, 후보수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죠. 네, 이렇게 한번 넣어봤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네, 없죠. 네 개가 들어가죠. 네, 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팔 번. 세 번째 칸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칸에는 밑에 팔 번이 두 개 있죠? 그러면서 이 자리에 팔 번 하나 바로 넣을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칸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칸 우측에 팔 번 있으니까 네, 이렇게 후보수 두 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고요. 일곱 번째 칸 한번 볼까요? 일곱 번째 칸은 위에 팔 번이 하나 있고 우측에 팔 번이 하나 있습니다. 선을 쫙쫙 그어보면은 네, 이렇게 대각으로 팔 번이 두 개 들어가게 되겠네요. 네, 가운데는 세 개 들어가고 네, 여덟 번째 칸에도 세 개 들어가죠. 네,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구 번은 어, 세 번째 칸부터 볼까요? 두 개 남았는데 밑에 구 번이 하나 있죠? 밑에 구 번 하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구 번 이 자리에 넣어주면 되겠고요. 아홉 번째 칸 두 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고, 첫 번째 칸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칸에도 우측에 구 번 있죠? 구 번, 구 번 요래 그으면은 이 자리가 구 번 두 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에는 네, 하나, 아, 왼쪽 구 번, 오른쪽 구 번 쫙쫙 그어주면은 어, 하나가 남네요. 구 번 이렇게 하나 확정을 바로 할 수가 있겠고요. 가운데는 네, 그리고 일곱 번째 칸에는 네, 구 번 위에 한 개, 우측에 하나 있는데 세 칸 남죠? 세 칸 넣을 수 있겠지만 네, 일단 헷갈릴 수 있으니까 네, 구 번 넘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일 번부터 한번 구 번까지 한번 다 넣어 봤고요. 이제 남은 자리 한번 볼까요? 어, 세 번째 칸에 보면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들어가고 숫자 하나 남았습니다. 볼까요? 사 번 남았죠? 사 번 넣어주면 되겠고요. 사 번 넣어주니까 어, 두 번째 칸에서 보니까 밑에 사 번 이 자리 넣은 거 하면 사 번이 안 들어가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자리가 사 번 두 개 들어가죠? 그럼 이 자리 사 번 두 개 넣음으로써 또 가운데에 보면 보니까 사 번 위에 사 번이 두 개 들어가고 밑에 사 번이 있으니까 이 자리 사 번 넣을 수 있죠? 어, 네, 그러되니까 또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이 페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 칸에는 그냥 사 번 요렇게 두 개 남은 거 넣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은 일 번부터 다시 한번 네, 넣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가운데 보니까 이 자리가 일 번이 왼쪽에 하나 있죠. 왼쪽에 하나 있으면은, 어, 선을 쫙 그어 보면은, 어, 하나 남죠. 사 번, 삼 번, 사 번, 삼 번 자리는, 어, 페어가 되어 있으니까 숫자가 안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 자리 두 개가, 이 자리가 자연스럽게 일 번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일 번 넣으면, 넣으면서 네, 두 번째 칸에 그냥 일 번 이렇게 후보수 두 개 이렇게 바로 들어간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칸에도 이렇게 일 번, 일 번 넣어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가운데에 사 번, 삼 번 페어 되어 있고, 그리고 남은 두 개의 숫자가 남았네요. 몇 번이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이네요. 칠 번, 팔 번. 그렇죠? 칠 번, 팔 번 이렇게 넣어주면요. 네, 방금 칠 번 봤죠? 칠 번 자리가 요 자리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섯 번째 칸에 보니까 칠 번이 아래 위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죠. 그러면은 여섯 번, 다섯 번째 칸에 의해서 여섯 번째 칸의 칠 번은 요 자리가 확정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칠 번 요 자리 넣고요. 그럼 이 자리 칠 번 넣음으로써, 넣음으로써 네 번째 칸에 또 하나 남았죠. 하나 남은 거 자연스럽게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고, 그리고 첫 번째 칸에도 그냥 하나 남은 거 보이죠? 칠 번 이렇게 넣, 넣어주면 되겠네요. 네, 네 번째 칸에 하나 남았습니다. 그렇죠? 보이죠? 사 번인가요? 사 번 이 자리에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자리는, 어, 삼 번, 삼 번, 아홉 번째 칸에도 삼 번, 삼 번 그으면은 아홉 번째 칸에는 요 자리, 요 자리 두 개가 후보수 들어가게 되, 되겠네요. 네, 삼 번 뭐 확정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안 보이고요. 사 번 가보겠습니다. 사 번은요. 네, 일곱 번째 칸에 보면, 보니까 위에 사 번, 우측에 사 번 있죠? 그러면은 이 자리 두 개가 사 번이 들어갈 수가 있겠고요. 어, 아홉 번째 칸 보이나요? 사 번, 사 번 요렇게 안 들어가면은 네, 일 번, 칠 번 페어가 되어 있고 이 자리가 사 번 들어가게 됐죠? 이 자리가 사 번 요렇게 넣어주면 되겠고요. 사 번 넣으니까 일곱 번째 세로줄 삼 번 하나 남은 거 보이죠? 삼 번 이 자리 넣고요. 이 자리 넣으면, 넣으면서 가운데 삼 번 하나 남은 거 이 자리 넣, 넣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 칸에도 삼 번 하나 남죠? 삼 번 아홉 번째 칸, 네, 일곱 번째 칸 삼 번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 사 번 하나 남았죠? 사 번 이 자리 사 번, 사 번 이 자리 하나 남은 것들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네요. 네, 구 번 아홉 번째 줄에서 보면은 네, 구 번 하나 남은 거 보이죠? 구 번 넣어주면 되겠고요.
네, 일곱 번째 칸에서 보니까 위에 구 번 있고 밑에 구 번 있죠? 위에 구 번 밑에 구 번 있으니까 이 자리가 구 번을 확정할 수가 있겠죠? 이 자리 구 번 확정하면서 또 위에 구 번 하나 남죠? 구 번 이 자리 바로 넣으면서 네, 구 번에 대한 숫자는 다 확정을 할 수가 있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세로줄에서 보니까 사 번이 하나 남았네요. 그렇죠? 사 번, 이 자리 사 번 넣으면 되겠고요. 여덟 번째 가로줄에서도 보니까 일 번 하나 남았죠? 일 번, 네, 이 자리 일 번 바로 하나 넣으면 되겠고, 일 번 넣, 넣으면서 첫 번째 칸으로 일 번을 선을 쫙쫙 그어주고 우측에도 하나 선이 쫙 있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일 번, 네, 이렇게 넣으면서, 어, 이 자리 일 번 넣으니까 두 번째 칸에 또 일 번 바로 넣을 수 있죠? 일 번, 일곱 번째 칸 일 번, 여덟 번째 칸이죠? 아홉 번째 칸, 마지막 일 번까지 이렇게 넣어봤고요. 칠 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칠 번 하나 남았죠? 칠 번, 칠 번, 칠 번 넣으면서 칠 번 다 됐고요. 팔 번, 팔 번, 팔 번, 네, 이 자리도 팔 번이죠? 이게 팔 번, 어디죠? 팔 번, 이 자리 넘. 네, 사 번, 네, 끝으로. 네, 금일은 중급 난이도 문제 한번 차근차근 설명하면서 풀어보았습니다. 네, 후보수 두 개씩 넣으면서 네, 페어를 찾으면서 잘 활용을 해보았고요. 네, 후보수 두 개짜리 기입하면서 두 개짜리 패어 찾는 거 실전에 적용해 보시면 스도쿠 풀이에 도움이 되겠네요. 네, 금일 스도쿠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